외자가 원래는 이게 저녁석자거든요. 그래서 이게 점복자라고 해가지고 고대 하은주 시대 때는 음, 복사라고 해가지고 점을 치는데 저녁 때쯤 돼가지고 여기에 음, 거북의 배딱지라든가 이런 데다가 글씨를 써서 이제 점을 치는데 그때 내일의 일정이라든가 이런 걸 보고 저녁 때 이렇게 이 글자가 점복자거든요. 예, 그래서 저녁 때, 어, 집 밖에, 굴 밖에서 이렇게 점을 친다 이런 뜻에서 외라는 뜻으로 되는 거예요. 집 밖에. 예. 받을 숫자도 지금은 워낙 이게 글자 형태가 많이 변해버렸어요. 이 글자 가지고는 받을 수의 의미를 몰라요. 이렇게 손이에요. 손이고 이렇게 옛날에 그러니까 배예요. 뗏목. 여기도 손. 그러니까 배 안에서 이렇게 사람이 물고기나 뭘 잡아오고 안 그러면 싣고 와가지고 강가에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배 안에 있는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강가에 있는 사람한테 배에 있는 물건을 주는 것을 줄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다, 받다 이런 뜻도 이제 함께 쓰이죠. 그래서 이게 이것도 또 우자지만 이게 손을 나타내는 거예요. 또 이렇게 또 그리고 이 부분에 그러니까 손톱 조고 요건. 그래서 위에 있는 사람 여기 손가락, 또 배에 있는 사람의 손, 이렇게 이걸 똑같이 그러니까 손톱조로 똑같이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건 또 우체나 마드촌자로 쓰는 손의 한 하나로 해가지고 이렇게 배에서 물건을 주고받는 것을 우리가 수라고 했어요.
이게 가르칠 운자잖아요. 이게 시냇물 말씀 원자에다 이 부분에 이 글자가 내천자예요. 내천자인데 이렇게 밋밋한 것보다는 글씨를 이렇게, 이럴 때는 이렇게 옆으로 구부러진 게 훨씬 더 미적인 조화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냇물 천자라도 이렇게 썼어요. 우리가 그래서 말이 시냇물처럼 흐르도록 줄줄 나온다. 그래가지고 옛날 우스운 말로 하늘천 따지 거무련 누루한 그러면 이제 또 뒤에 졸졸잘잘 졸졸잘잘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앞에 그러니까 선생님이 예, 저 읽으면은 학생들은 뒤에서 졸졸 따라서 읽는다. 그래가지고 하늘천 따지 졸졸잘잘 이렇게 우리 어렸을 때 그런 말이 있었어요. 이런 이제 삐침이 아직까지는 어, 북위서체에서는 이렇게 삐침이 예서에 이런, 이런 형태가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 뒤에 이제 수당나라 오면서 이렇게 삐침이 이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변하는 거였죠. 그래서 아직 북위시대 때는 예서의 흔적이 아직도 어, 필법에 그 잔영이 남아 있는 거죠.
후대 오면서는 이게요, 어미모자하고 말물자하고 요건 이렇게 돼가지고 튀어나가지 않고 요건 하지 말라 하는 그러니까 무자가 되고요. 요건 어미모자는 이제 이렇게 두 점이 이렇게 해가지고 갈라지고, 그래서 여자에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어미모, 말무. 근데 이제 옛날에는 거의 비슷하게 쓰였어요. 예. 거동자만 하더라도 이제 지금은 이제 인변이 하나가 없어지고 삐침이 하나가 없어지고 인변으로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것을 이제 이체자라고 보통 그러는데요. 그래서 어 우리 이체자 같은 것은 한자에서도 굉장히 많아요. 그 이유가 어 한나라 이후에 예서에서 해서나 육조 아니 북이서체 이렇게 그러니까 넘어오면서 또 그러니까 전서에서도 대전에서 소전 넘어오면서 획을 막 다 줄이고 그래 놨어요. 그래서 이, 이런 현상이 수당나라 시대까지 이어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명나라 시대 때 이제 거의 이제 표준화되다시피 해서 그러니까 명조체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우리 한글에서도 반치음이나 옛니음이라든가 아래아 같은 경우 여기에 임진왜란이나 갑오경장을 그 기점으로 해서 이게 소실되고 이제 없어지고 그랬던 거이거든요. 근데 이제 반 옛니 아니 아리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오래까지 유지가 됐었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왜 없어지냐면 결국에 문자나 언어라는 것은 간편성이 이제 자꾸 추구되는데요. 간편성과 경제성. 그래서 이 반치음이나 이런 것은 시옷과 지읒의 중간 발음이기 때문에 발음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즈, 즈 해가지고 꼭 그러니까 바보같이.
이게 이런 것도 또 이응인데 또 조금 이응하고 다르게 발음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굉장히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서서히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한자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후대 오면서 두인변이 하나로 바꿔지고.
여기도 이거는 없는 모양이죠.
예, 이것도 그렇죠. 이것도 이 길이가 길면은 꼭 이제 이렇게 해주기도 하는데요. 이게 이렇게 되면 붓으로 쓰면은 거의 붙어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가로획이 좀 길게 나가면은 이걸 생략을 해주고요. 음, 응용이 이제 응용이 되죠. 이렇게.